야, 이렇게 고추튀김 봐요. 예, 고추튀김이 하나 지금 한데, 어, 제 주먹 봐요.
깨끗게 물 올려놔.
주먹보다 더 큽니다. 야,
어?
이모님 고추튀김도 하나만 이쪽으로 좀 주세요. <laughs> 무지하게 크죠? 예, 김말이도 주먹만 한데 이건 주먹 두 개만이야. 예, 고추튀김 엄청나게 큰데, 야, 어쨌든 뭐 오늘 튀김하고 떡볶이하고 튀김마다 호식을 했는데, 남은 음식들은 포장해서, 예, 우리 또 집에 민국이나 민국이 엄마 또 이렇게 하고 오늘 간단하게 말씀 받고, 여러분들 계룡시 오면 튀김마을, 아, 내비게이션에 튀김마을 하면 딱 나와요. 어렵지 않습니다. 찾아오셔서, 어, 이모님 쉬는 날 있나요?
없어요.
쉬는 날 없어요. 그냥 편하게 오셔서 혹시 문 닫으면 이모님이 좀 편찮으신 거 알고 다음에 오시면 돼요.
예.
저희도 튀김마을에서, 예, 오춘봉 함께 했습니다. 다음 즐겁고 행복한 영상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수생이 오춘봉입니다. 으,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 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아, 여기는 계룡시인데요. 아, 어떻게 보면 이제 대한민국 계룡시 하면은, 예, 군사시설도 많고 이런 계룡시 특수한 지역이죠. 예, 지금 밝은 하늘을 한번 먼저 보여드렸고요. 아, 계룡시에 노포집이 있어요. 튀김마을이라고. 저희 어머님께서 세동에 사시니까 오래돼서 계룡에는 줄곧, 어, 저희도 가족들끼리 아니면 저 혼자서도 맛있는 집 많이 다니는데, 예, 여러분께 튀김마을, 아이고 여기 정감 있습니다. 예, 계룡시에 노포집 몇 군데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 튀김마을 가서 여러분들, 예, 가래떡 떡볶이, 하, 기가 막힙니다. 예, 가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룡시에서 함께합니다. 요즘 세상 아주 쉽습니다. 이거 즐겨찾기 누르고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계룡 튀김마을.
이곳에 목적지를 설정할까요? 다음 화면에서 경로를 선택해 주세요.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예, 이렇게 그냥, 어, 즐겨찾기로 내비로 그냥 말만 떠들면 도착이에요. 튀김마을로 고고싱. 예, 이렇게 스타리아 안내와 함께 튀김마을에 도착했습니다. 튀김마을 가서, 예, 맛있게 떡볶이 그리고, 어, 튀김 좀 맛 좀 보겠습니다.
야, 떡볶이, 가래떡 떡볶이에요.
입장.
예, 제 동생이 여기 단골집인데 맨날 포장만 먹다 직접 왔습니다.
예, 예. 예.
이 깔 보세요.
예.
이게 떡볶이 이렇게 아주 예쁘죠? 예, 떡볶이 이모님 일 인분하고 오뎅도 일 인분, 튀김은 골고루 일 인분.
예. 어.
예, 이렇게 먹겠습니다.
아.
아, 오징어 튀김 봐봐요.
예.
저는 이거 오징어 튀김 좋아해요.
아이고, <laughs> 오늘 말고 튀김이 가난이 들었네.
<laughs> 일 인분씩 부탁할게요.
이런 분들 진짜 떡볶이가 한 번씩 먹, 먹고 생각나는 집이라고 계룡에 오는 사람들 들려달라고 했대요.
예, 이거 맛이 생, 이 튀김마을 떡볶이나 이 오뎅 튀김은 생각나는 맛이니까 그리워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요즘에 대전만 보더라도 프랜차이즈 분식이 엄청 많죠. 물론 그런 맛도 있어요. 체인점들 맛이. 근데 여기는 이모님이 그냥, 어, 원래 하시는 스타일대로 이 가래떡하고 오뎅하고 해서 이렇게 떡볶이를 하시고, 이건 항시 그리운 맛이에요. 그러니까 계룡시 계신 분들은 복 받은 거예요. 이게 맛있는 게. 저는 대전서 여기까지 뭐 한 사오십 분 와서 먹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계룡시 계신 분들은 완전 복 받은 거지 뭐. <laughs> 네.
지금 방송하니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게
떡볶이 이거 하나. 여러분들 다른 거 없습니다. 예, 가래떡 하나 딱 집어서. 예, 요즘은 이렇게 왕떡볶이, 가래떡볶이를 안 해요. 그냥 그 코딱지만한 거 있죠. 예, 새끼손가락만한 거 이런 걸 하는데, 예, 이렇게 주먹튀김 안 해요. 아이고, 이거 한 두 개만 먹어도 배부르겠어. 예, 여러분들 같이 한번 좀 맛도 볼게요. 때깔이 끝내줍니다. 예? 요즘 떡볶이들은, 아, 체인점 떡볶이는 그 조미료를 많이 넣어서 단맛과 그냥 조미료의 감칠맛 나는데, 요 떡볶이는, 예, 우리 옛날에 어머님들이 집에서 그냥 걸쭉하게 해줄 때, 어, 그런 맛과 동일한 요즘 느낌이 아니에요. 약 한 사십 년, 삼십 년 전, 예, 그런 떡볶이 맛을, 어, 그대로 맛을 볼 수가 있네요. 먹던 거 마저 먹겠습니다. 떡 자체가 우리 떡집 가면 가래떡을 빼오잖아요. 그걸 바로 맛보는 그런 느낌 알죠? 그러니까 우리 떡집에서 가래떡을 빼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요리한 그 느낌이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뎅도 하나 먹을게요. 네, 오뎅 먹기 전에 오뎅 국물 하나 떴습니다. 아주 맛있죠? 오뎅 국물 한 모금 마시고, 아, 간이 딱 맞네 그냥. 오뎅 국물 먹었으면 오뎅. 아이고, 이 빛깔 보세요. 이게 진짜 노포 떡볶이 맛집입니다.
자, 물은 막걸리 양조기에 드세요.
아이고, 물도 한 잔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모님. 양재기 보세요. 한 몇십 년 된 것 같네. <laughs> 그 양재기 맛으로 한번 물도 맛 보면서, 아, 아우, 정이 넘치는 맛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튀김은 오징어 튀김 하고, 음, 좀 튀겨줘요.
어, 잡숴. 오징어.
<laughs>
지금은 금방을 못 튀기니까 그냥 잡수야 돼, 빨리.
아유. 네, 그럼, 음, 음, 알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 기름이 다시 끓여야 되니까.
이건 주세요.
진짜 맛있으니까 잡숴보시고.
네, 김말이가 요즘 김말이도 막 보면 공장에서 나온 것들은 맛이 하나도 없더라고.
응, 응, 응.
예, 지금 튀김, 예, 한번 줘보세요.
고구마도 거기다 하나 놔볼까?
막 오징어 튀김 이렇게.
응, 고구마. 응, 고구마.
예, 고구마도 하나 올라왔어요. 간장 살짝 찍어서 요런 느낌이죠. 예, 참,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오징어 통통해요. <laughs> 이게 오징어 튀김이지.
오징어 봐요. 이마냐. 반죽이 구수하고 간장 살짝 찌는 간이 딱 맞네. 네, 여기는 다 이모님이 직접 하세요. 그래서 어, 다른 체인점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 그런 맛이에요. 아유, 오징어도 바로바로 하시는지 질감이 상당히 좋네요. 김말이도 한번 맛 좀 볼게요. 여러분, 김말이가 요즘 보면은 공장에서 나온 김말이들은 모양이 획일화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 제 주먹이 큰 편인데 제 주먹보다 거의 흡사한 것 같아요. 엄청 큽니다. 예, 그냥 어린 친구들은 요거 한 두 개 먹으면 점심 땡이겠어. 예, 어리고 여학생들 분이나 여성분들은 요거 한 두 개 먹으면 그냥 끝날 정도로 엄청 큽니다.
그 냉장고에 튀김 고추를 보여줘요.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고추가 없은 게.
이 속 보세요. 속 자체가 틀리죠. 예, 이건 이모님이 직접 한 거지 어디서 그냥 받아서 튀긴 게 아니네요. 김도 우리가 보면 일반 김이 아니라 좀 더 맛이 감칠맛이 더 나네요. 아우, 너무 크다 이거. 저도 양이 큰 편인데 지금 떡볶이 몇 점하고 오뎅하고 튀김 한 두어 개 먹고 있는데 벌써 배가 꽉 찼어요.
아, 튀김, 튀김 봉지 있잖아요. 거기에 고추
예, 한 번 더 맛볼게요.
자기 튀겨서
크게 두 입을 물어도 절반이 남습니다. 야, 특히 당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튀김마을 이 김말이는 무조건 먹어주셨네. 무조건. 예. 그래도 먹던 거 많이 먹을게요. 야, 두 개 먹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양이 이렇게 많아요. 아유, 엄청납니다.
고추 아까 다 깔아갖고.